안녕하세요. 써니즈 오디오 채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믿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분석하고 판단하고 그래서 더 좋은 길이라고 스스로 선택을 하는 것을 더 신뢰합니다. 하지만 그와는 반대로 자기 삶에 주어진 모든 흐름을 무조건 신뢰하기로 결심하고 그것을 실천한 사람이 있어요. 바로 마이클 싱어라는 사람인데요. 그는 될 일은 된다 라는 책에서 그 실험의 모든 과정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오늘은 이 책의 일부를 한번 들여다볼게요. 될 일은 된다. 마이클 A. 싱어. 번역 김정은. 출판사는 정신세계사. 이천십육 년에 우리나라에 발간된 책입니다. 마이클 싱어는 멕시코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고 한층 더 성장해서 미국 플로리다 게인즈빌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멕시코에서 그가 배운 거는 삶의 흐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로 인한 큰 해방감을 맛보게 되었었죠. 그래서 가슴과 마음에 큰 평화를 안고 게인즈빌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살 곳이 없다는 것이었죠. 그가 멕시코로 떠나기 전에 살던 곳은 마을 동쪽의 숲속이었습니다. 그 한적한 장소에 차 안에서 살았었는데 그는 그곳으로 돌아갔어요. 그곳에서 그는 강도를 높여가며 정진했고 최소한의 음식만으로 버텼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는 박사학위 과정을 진행 중이었어요. 그가 숲속에서 정진을 하면 할수록 이 박사학위 과정을 끝마칠 가능성이 점차 희박해져 가고 있었죠. 그는 이제 경제학 교수가 되고 싶은 마음은 눈꽃만큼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저 내면의 깊은 곳을 탐색하고만 싶었죠. 그가 알고 싶은 것은 단 하나, 자신의 명상이 얼마나 깊어졌는가 그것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학교에 다닐 때 경제학부 학장인 고프만 박사는 그에게 아버지 같은 존재였죠. 그런데 그 고프만 박사는 그에게 학위를 꼭 따라고 격려를 해주었어요. 그는 마이클이 그냥 젊은 시절에 한때 방황하는 것처럼 보였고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계속 장학금을 받을 수 있도록 배려해주면서도 박사과정을 수료하라고 계속 독려했어요. 그래서 마이클은 가끔 수업에 참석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나오는데 마이클 싱어는 이 학교 공부가 내면의 성장과는 전혀 관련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의 인생에 있어서 명상이 전부였고 그 나머지는 전부 부수적인 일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생각이 와장창 깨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마이클 싱어가 매번 수업도 빠지고 어쩌다 한번 수업에 참석하면 맨발에 청바지만 입고 나타나니까 교수는 그에게 물어봅니다. 이 과목에서 좋은 성적 받기를 진짜 기대하고 있느냐? 시험 성적은 좋지만 결석률이 높아서 아주 좋은 점수는 받기는 어렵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마이클 싱어는 아직 기말고사가 안 끝났으니까 기말고사와 자신의 보고서만으로 점수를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그러자 교수님은 생각해볼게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기말 보고서를 써야 할 시간이 왔고, 하지만 마이클 싱어는 기말 시험과 보고서를 쓰기 위해 도서관에 가서 이런저런 자료를 머릿속에 집어넣는 거에 대해서 별로 좋지 않게 생각을 했어요. 자신이 원하는 정신 상태에 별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한 거죠. 하지만 명상을 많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마음은 매우 고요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보고서 주제를 붙들고 며칠씩 생각하고 조사하는 일은 그로서는 잘못된 일이었어요. 그래서 보고서를 쓸 것이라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저녁, 그는 메모지 한 뭉치와 볼펜 몇 개를 챙겼습니다. 그리고 명상이 끝난 뒤 등유 랜턴을 켜고 차 안의 접이식 테이블 앞에 앉았어요. 그리고는 나는 학위 과정을 못 끝낼지도 모르는 이 마당에 어떤 성적을 받건 무슨 상관이냐 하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머리와 마음을 압박하고 있던 무언가가 사라졌다고 해요. 아마도 남아있던 시험을 잘 봐야 된다는, 보고서를 잘 써야 된다는 그러한 압박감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마이클 싱어는 주제에 대해 생각나는 것을 일단 모두 써보기로 했습니다. 참고할 책도 없었죠. 그냥 부담감에서 해방된 명료한 마음으로 일단 쓰기 시작했습니다. 생각이 흘러가기 시작했고 그는 쓰고 있는 내용에 대해 걱정하지도 않았고 그 생각을 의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자 자신이 하고 있는 행동이 마치 명상을 하는 것 같았다고 해요. 그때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내 개인적인 자아는 완전히 옆으로 밀어둔 채 솟아오르는 영감이 그저 흐르도록 내버려 두었다. 그렇게 시간이 조금 흐르자 어떤 번뜩이는 영감이 그의 안에 가득 차올랐다고 해요. 조금 전만 해도 어떤 내용을 써야 할지 하나도 감이 오지 않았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써야 할지를 완벽하게 알 것만 같았다고 합니다. 고요한 마음 뒤로 지식의 구름이 순식간에 형성된 것 같은 느낌이었다. 마치 번개치듯이 찰나에 일어난 일이었다. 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생각이 전혀 끼어들지 않았고 그것은 오히려 어떠한 느낌과 가까웠다고 해요. 이 보고서가 어디를 향해 갈 것이고 어떻게 거기에 도달할 것인지를 이제는 알겠다는 어떤 확실한 앎의 상태, 그런 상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 상태 이후에 생각이 형성되기 시작했는데 그렇게 처음에는 하나둘 떠오르던 생각들이 곧 마음속으로 쏟아져 내려오기 시작했대요. 이제 남은 거는 그 생각들을 논리적 흐름에 맞게 조율하는 과정만 남아있게 됩니다. 어쨌든 이 모든 과정이 일어나게 된 그 씨앗이 그 명상 상태와 같은 그 고요한 순간에 있었다는 것이 참으로 놀라웠다고 합니다. 그렇게 마이클 싱어는 쓰고 또 쓰고 논리적인 내용들을 완벽하게 가득 채웠고, 그리고 자신이 수업 시간에 들었던 참고 사실들, 그리고 논리적 관계를 나타내는 그래프들, 그런 것들을 배치를 했고 주석까지 달아서 최종적으로 보고서를 완성을 했습니다. 이 과정을 거치는 동안 어떠한 걱정도 이 내용이 괜찮네 나쁘네 하는 판단도 끼어들지 않았다고 해요. 그저 이 모든 과정이 저절로 펼쳐지도록 허용했을 뿐이라고 합니다. 마치 예술가들이 작품을 만들 때 우선 영감을 얻은 다음 그것을 물리적 차원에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처럼 마이클 싱어는 차 안에서 바로 그런 일을 경험하게 된 거죠. 보고서 전체에 대한 영감이 단번에 떠올랐고 마음은 그것을 소화하여 구체화시켰습니다. 이것은 창작품이나 그림이나 음악이 아닌 경제학 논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술이 시작되는 바로 그곳에서 똑같이 출발했고 그것은 그림이나 음표가 아니라 그에게는 논리적 사고였던 것이죠. 하지만 그때까지 마이클 싱어는 그 영감의 불꽃이 어디에서 왔는지 전혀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저 그 찰나의 순간에 박사학위 수준의 보고서를 쓰는 데 필요한 모든 자료가 이미 자신에게 있음을 알았을 뿐이라고 회상합니다. 그 이후에 며칠간 그 완성된 보고서를 다듬었대요. 그리고 제출을 했는데 최종본은 삼십 페이지가 넘는 분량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과목에서 A를 받았고 교수님이 보고서를 돌려줄 때 자기 밑에서 박사 논문을 쓸 생각이 없냐고 제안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 경험을 통해서 마이클 싱어는 창조적인 영감과 논리적 사고 간의 차이를 분명히 보았다고 해요. 생각이 어디에서 오는지는 알았는데 그 생각의 영감이 되는 그 영감, 그것은 도대체 어디에서 온 것일까? 그것은 생각을 지켜본 그 자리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서 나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해요.
그 완벽한 고요 속에서 그 어떤 부산스러운 노력도 없이 저절로 흘러나왔다고 합니다. 마이클 싱어가 아무리 애를 쓴들 자신이 논리적인 마음으로 노력만으로는 결코 그 보고서를 쓸 수 없었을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하지만 그 탁월한 영감이 깨어나고 흘러들어오면서 그 보고서를 쓸 수가 있었던 거고, 그래서 이 영감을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알고 싶어졌다고 합니다. 그 후에 수년의 시간이 걸리기는 했지만 결국 마이클 싱어는 그 창조적 영감에 공명된 상태로 계속 살아갈 수 있음을 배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자신뿐만이 아니라 누구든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 내용은 책 뒤편에서 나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온 힘을 다해 노를 저었어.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게 닿고 싶은 적인 까마득한데 애를 쓸수록 더 멀어지는 듯했어. 상관없어 나지막히 두 팔에 힘을 풀던 그 밤 지쳐버린 노를 내려놓고 그냥 나를 맡기기로 했어. 나는 그저 흘러가도록 나를 강물 위에 띄웠더니 나를 밀어내던 그 물결이 길을 알고 있었네. 내가 애써 찾은 답이 아냐 고요함 속에 스며든 영감일 뿐. 될 일은 그렇게 되나 봐 흐름에 맡긴 돈처럼. 내 머릿속엔 없던 지식들 낯선 문장들이 솟아나. 이건 내가 가진 힘이 아닌데 어떻게 이 모든 걸 알게 된 걸까. 두려움이 멎은 자리에 투명한 확신이 차올라. 나는 그저 통로가 되었을 뿐 그냥 흘러가도록. 나는 그저 흘러가도록 나를 강물 위에 띄웠더니 나를 밀어내던 그 물결이 길을 알고 있었네. 내가 애써 찾은 답이 아냐, 고요함 속에 스며든 영감일 뿐. 될 일은 그렇게 되나 봐. 흐름에 맡긴 돈처럼. 생각 저 너머 더 깊은 그곳에 모든 답이 시작되는 곳. 나는 그저 고요히 그 물결에 귀 기울일 뿐. 오늘 나의 하루도 저 거대한 흐름 위에 안녕히. 음.